안녕하세요, 성건우티비입니다. 오늘은 여기 어 여기 여기 이 탄입니다. 여기 알죠? 경안천 습지 생태공원 한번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계단이 있는데 한번 가봐. 네, 네, 생태공원 그냥 엄청 힘드네요. 자, 여기에는 이런 길과 여기 여기 이런 길과 저런 길이 있어요.
강 따라 계속 가는 거야. 자전거 타고.
자, 이제 가보겠습니다. 이쪽으로. 자, 여기 아래 이런 이런 길판이 있어요. 하얀색 길판이 이렇게 있지만 한번 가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런 엄청 많이 나옵니다. 네, 근데 엄청 이렇게 나오니까 한번 네.
아빠 여기 있잖아 왜?
자,
삼성사의 친구가 부산에서 팔당땡까지.
이런 게 근데 확대돼서 이런 게 있어요. 어? 네, 삼 탄을 만들, 네, 이렇게 갑자기 사고가 나서 네, 삼 탄으로 만들었습니다. 네. 잠깐만요. 여기, 이야, 저기 사람들이 엄청 많이 보이는데요.
눈이
네, 가고 있는데.
울어서 그런 건가? 여기 약간
자,
다행이다. 너 진짜 너무 웃겼어.
자, 이것으로 오늘 경안천 습지 생태공원 편을 마치겠습니다.
흉내내고 있게. 시우가.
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안녕.